오늘은 우경하 작가의 전자책 사람이 책이다 일부 내용을 좀 더 깊이 파볼까 합니다.
네. 이게 평범하다고 생각했던 한 사람이 어떻게 작가도 되고 또 출판사 대표까지 됐는지 그 성장 이야기가 담겨 있더라고요.
맞아요.
핵심은 결국 우리 경험, 우리 인생이 바로 책이다. 이거죠.
네, 여기서 흥미로운 게 저자 스스로도 처음엔 글쓰기나 출판 이런 걸 아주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거다.
아, 나와는 거리가 멀다.
네네, 그렇게 생각했다는 점이에요. 오늘 이걸 보면서 어떻게 그 생각이 바뀌었는지 또 어떻게 누구나 자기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 수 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됐는지 그걸 좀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.
네. 저자가 보니까 현재 나연구소랑 피플북 대표시고 한국자서전협회장도 맡고 계시네요. 전자책 출판 코칭 자서전 쓰기 전문가시고요.
네, 내 스스로 시작은 결핍이었다. 과정은 진짜 나를 찾는 노력이었다. 그리고 지금이 그 완성이다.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
네, 그 변화의 계기가 퇴사하고 나서 이제 1인 기업가로 활동하면서부터였다고 하죠.
아, 퇴사 후에?
네. 여러 작가나 강사, 사업가들을 만나게 되잖아요. 근데 주변 사람들이 실제로 글을 쓰고 책을 내는 걸 아주 가까이서 보게 된 거죠.
그렇죠. 옆에서 직접 보니까.
네, 근데 그냥 본 게 아니라 나도 한번 해볼까? 이런 마음으로 직접 따라 쓰기 시작했다는 거.
아, 그게 중요하네요. 실행.
바로 그 실행이 생각이나 행동을 바꾸는 어떤 계기가 된 거죠.
그러니까 막연하게 그냥 아, 유명한 사람만 하는 거지 했던 그 생각이 주변 사람들 보면서 또 내가 직접 조금씩 해보면서 그 벽이 좀 허물어진 거네요.
그렇죠. 네.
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가능성을 발견하고 더 나아가서는 내 평범한 경험, 내 이야기가 이게 책이 될 수 있네? 이 깨달음.
네. 바로 그 지점이죠.
이게 정말 인상 깊어요. 그리고 이게 결국 피플북이라는 출판사 설립으로까지 이어진 거고요.
맞습니다. 그래서 피플북의 철학도 아주 명확해요. 경험이 책이다.
경험이 책이다.
인생이 책이다.
인생이 책이다.
사람이 책이다. 이게 다 저자 본인의 경험에서 나온 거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여기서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게 그 환경의 힘인 것 같아요. 글 쓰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다 보니까 글쓰기가 자연스럽게 아, 나도 할 수 있는 거구나. 이렇게 인식이 바뀐 거죠.
주변 환경이 정말 중요하군요. 어쩌면 지금 당신의 주변 환경이 당신의 가능성을 넓혀주고 있는지 아니면 좀 제한하고 있는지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좋은 지적입니다.
그리고 두 번째 통찰도 여기서 이어지는 것 같은데 저자가 처음에는 출판을 유명세 뭐 이런 거랑 연결 지었다가 나중에는 내 경험의 가치 이걸로 초점을 옮겼다는 거예요.
맞아요.
외부의 어떤 인정보다는 내 안에 있는 그 경험 자체가 콘텐츠의 핵심이다. 이걸 발견한 거죠.
네, 그래서 지금은 책쓰기 강의나 출판일 하시면서 다른 사람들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어주는 거, 여기서 큰 보람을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.
네. 과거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모습으로 본인이 성장한 걸 보면서 아, 이게 내가 정말 간절히 원했던 삶이다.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어요.
아,
단순히 뭐 성공했다 이런 결과보다는 자신의 경험, 자신의 철학 이걸 세상에 나누는 뭐랄까 메신저가 되었다는 그 사실 자체의 기쁨을 느낀다는 거죠.
그렇군요.
여기서 세 번째 통찰은 과정의 중요성인 것 같아요. 결핍에서 시작해서 진짜 나를 찾는 노력을 거쳐서 완성에 이르렀다. 이 말처럼요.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 자체가 성장의 어떤 핵심 동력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와, 그러네요. 정말 평범하다고 생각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또 세상을 향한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증거 같아요.
네, 당신의 경험 속에도 분명 누군가에게는 등대 같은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 이 우경하 작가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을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결국 우리 각자의 삶, 그 경험이 가진 고유한 가치를 다시 발견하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저자가 자료 마지막 부분에서 독자들에게도 똑같이 묻거든요. 누군가의 꿈을 이루어주고 세상에 당신만의 철학과 향기를 담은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 되길 원한다고요.
여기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점은 이거인 것 같아요. 만약 사람이 책이다, 이 말이 정말 맞다면 당신이라는 책은 과연 어떤 장르일까?
내가 책이라면.
네, 그리고 어떤 독자를 위한 책일까? 어쩌면 당신이 그냥 흘려보냈던 그 평범한 일상 경험 속에 아직 당신 스스로도 발견하지 못한 어떤 특별한 통찰, 아니면 누군가에게 정말 꼭 필요한 지혜 같은 게 담겨 있을지도 모르잖아요.
그러네요.
한번 차분히 당신의 책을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?